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축구 승무패 이십삼 회차 구매 내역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구 승무패 이십사, 이십삼 회차 그래프 확률값을 기준으로 아래와 같이 예, 구매할 예정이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프 확률값 예, 축구 승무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렌트퍼드 대 에스턴, 이 경기 브렌트펀의 일반승, 햄무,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예, 크리스탈 대 에버턴 경기, 예, 크리스탈의 일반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레스터 대 울버햄튼, 이 경기 울버햄튼의 일반승, 예, 프렌승 가시면 조금 더 확률이 높고요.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예, 리버풀 경기, 리버풀 예, 구십 퍼센트 일반승, 핸디캡승, 이 점 오 점 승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버가 예상되는 경기고요. 예, 소시에다 대 라요 경기, 이 경기 예, 무승부 또는 햄무, 네, 언더 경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가시는 분들은 네, 무승부 또는 햄무 두 개 하셔서 예, 맞춤 구매 하시면 세 배당 노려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바야돌리드 대 지로나 경기, 이 경기 예, 바야돌리드 일반승, 예, 마인승까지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예, 다음은 네, 레알 마드리드 대 셀타비고, 이 경기 네, 레알 일반승, 햄무 이 점 오 점, 햄무 또는 예, 이 점 오 점, 일반승 말고 햄무 또는 이 점 오 점 예, 세 골차 승리 보시면 예, 세 배당씩 노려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오버가 예상되고요. 엘체 대 발렌시아 경기, 예, 이 경기 역시 무승부 또는 햄무 네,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네, 본머스 대 웨스트햄 경기, 이 경기 본머스의 일반승, 예, 프렌승 가시면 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예상되네요. 오버가 예상되고요. 예, 뉴캐슬 대 토트넘, 예, 오늘 뉴캐슬이 홈에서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마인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뉴캐슬의 승리, 예, 언더가 예상되니까 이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르셀로나 대 에이티 마드리드, 이 경기 예, 무승부 또는 햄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네, 마요르카, 이 경기 마요르카의 일반승, 네, 햄무 언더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비야 대 비아레알, 이 경기 무승부 또는 햄무, 네, 무승부 확률이 높죠. 예, 언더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축구 예, 브렌트퍼 승패로 나눴고요. 예, 크리스탈 승무, 레스터 울버햄튼은 다 지었습니다. 리버풀 네, 승리, 빌바오 승무, 소시에다 승, 예, 바야돌리아드 예, 승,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승무, 발렌시아 무패, 본머스 승, 뉴캐슬 승, 예, 바르셀로나, 에이티 마드리드 무승부, 예, 마요르카 헤타페 승, 비아레알 무승부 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왜 소시에다 무를 안 하고 핸디캡 무를 했냐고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예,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선택입니다. 선택. 예, 햄무냐 무냐 놓고 선택을 했는데 저는 핸디캡 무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소시에다의 예, 승리를 이렇게 봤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보시고 예, 여기서 네, 나와 마음이 맞다고, 나와 생각이 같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 예, 그 경기 위주로 가시고 예, 조금씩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프 확률값을 토대로 예, 분석을 하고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일 등 당첨을 다시 노리고 있으니까요. 예, 여러분들도 예, 제가 한 거 참고하셔서 예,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네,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공유 커뮤니티를 오픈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까지 예, 가입비 일만 원만 받고 예, 분석 멤버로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오셔서 예, 많은 분들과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주말 저녁 되시기 바라고요. 축구 승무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